친구들, 다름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보고 유아인 닮았대. 나는 모르겠거든? 내가 유아인 닮았어? 난 진짜 모르겠어. 답정너가 아니라 나는 모르겠거든? 아니, 뭐 눈 찢어지고 머리 넘기고 있으면 뭐 다 유아인인가? 아니잖아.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간다. 답정너가 아니라, 응? 나는 유아인 닮았다는 소리 들으면 뭐 기분 이렇게 썩 좋지는 않거든? 유아인을 내가 뭐 싫어하는 건 아니고 그 관심 없는데 주변에서 닮았다고 하니까 계속 한두 명도 아니고 계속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네. 유아인 그, 아, 어이가 없네. 응? 냉면을 시켰는데 그 냉면 안에 오이가 없네. 아, 재밌어. 존나 재밌어. 왜 사람들이 나 유아인 닮았다고 하지? 얼굴 찢, 눈 찢어지고 눈 어, 머리 넘기면 다 유아인인가? 참나. 니들 생각해 다 유아인 안 닮았지? 그치?